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이성은목사입니다. 너무 오래간만에 여러분들 뵙게 되는 것 같은데요. 모두 평안하셨는지요? 날짜로는 2주 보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해가 지났잖아요. 해가 바뀌어서 와, 작년에 뵙고 올해 처음 여러분들 뵙게 됩니다. 여러분의 모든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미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셨어요. 넘치도록. 정말 우리가 감당할 수 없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셨는데 우리가 그것을 깨닫거나 느끼지 못하거나 혹은 민감하게 그것을 생각하지 못해서 놓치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2023년 이 한 해는 복 주신 것 하나하나 세어보는 그런 감사의 고백이 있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잊고 지냈던 것, 아, 이것도 하나님이 주신 복. 아, 내가 몰랐는데 이것도 복이었구나. 이것도 복이었구나. 마치 선물 상자 하나하나 열어보듯이요. 한 달에 하나 열면 12개잖아요. 하루에 하나 열면 365개입니다. 매일 하나씩만 열어도 무려 365개의 선물 상자가 열려져요. 이 한 해는 선물 상자 열어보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과 은혜, 정말 복, 그 복을 하나하나 까서 열어보는 그런 복된 한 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1장 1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아멘. 오늘은 이제 여호수아가 끝나고 사사기가 시작이 되는데 사사기는 어떤 메시지, 전체적으로 어떤 흐름을 가지고 있는가 이 부분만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해요. 사사기는요, 순환됩니다. 뭐가 순환이 되냐면 악이 순환이 됩니다. 악이 순환될 때 그냥 맴맴맴 도는 것이 아니라 확장되어지면서 돕니다. 훨씬 더 짙게 짙은 색을 내면서 돕니다. 악이라는 것은 한 점에 머물러 있지 않아요. 그 한 점이 퍼져나가요. 커져나가고요. 강해지고요. 짙어집니다. 사사기는 바로 그 내용이 담겨 있거든요. 하나님이 세우신 정말 멋진 지도자이지 않습니까? 모세. 그 이후에 여호수아. 이 대단한 지도자들, 위대한 지도자들이 다 죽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은 누구를 지도자 삼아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이어갈까? 그때 세운 사람들이 바로 사사거든요. 그때그때 하나님께서 필요한 사람들을 뽑아 세웠습니다. 12명 혹은 13명 사사들이라고 하는데요. 옷니엘부터 삼손까지 그리고 사무엘까지를 사사로 보면 13명의 사사들이 있습니다. 이 사사들이 세워질 때를 그 맥락상 보면 이스라엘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명령하신 그 하나님의 율법, 이제 그 율법을 실천하고 이루고 경험해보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로 이들이 살아야 할 터인데 이스라엘이 그렇게 살지를 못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약속의 땅, 하나님의 말씀에 젖과 꿀이 흐르는 그런 땅으로 가꾸며 살아가지 못해요. 말씀에서 벗어나고요. 자기 주장대로 하고요. 내 욕망을 따라서 살아갑니다. 그럴 때 이들이 저지른 이 죄를 하나님은 그냥 간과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이 엇나간 길, 벗어난 길을 갈 때 하나님은 그냥 모른 척 놔두지를 않아요. 하나님의 사랑은 회초리를 드시고 징계하시고 징벌하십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쓰신 방법은 주변 나라들, 강대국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괴롭히지요. 압제합니다. 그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싹싹 빌어요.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정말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저희 다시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아, 내가 왜 그랬을까요? 회개를 하거든요. 자, 이 회개를 할 때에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 아닙니까? 용서하십니다. 그래서 그 용서하실 때 사사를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지요. 구원. 자, 여러분, 제가 쭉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보십시오. 죄, 범죄한 이스라엘들. 그럴 때 하나님은 그 범죄에 대해서 뭘 하신다고요? 심판. 자, 심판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해요? 싹싹 빌었잖아요. 용서를 구합니다. 회개. 자, 회개했더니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다시 용서하고 그들을 건져내셔요. 구원. 이 네 가지의 패턴이 계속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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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돈다고요? 확장돼서. 어떻게? 강하게, 강하게 세게 확장되어서 계속 도는 것이 바로 이 사사기의 내용입니다. 이 사사기를 보면 우리의 모습과 어쩜 이렇게 닮아 있을까 싶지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것 사실은 내 의지, 내 능력, 어떤 내 힘, 이것보다는 사실은 뭔가 이렇게 내 삶의 어려움들, 고난이라고 하지요. 그런 시험 같은 어려움과 고난을 겪어가면서 우리는 아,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아, 내가 이렇게 한번 어려움을 겪어보니까 하나님의 뭔가 나를 향한 메시지가 조금 느껴지는 것 같아. 그러면서 아, 새해부터는 예배를 세워야 되겠어. 새해부터는 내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되겠어. 새해부터는 말씀도 좀 읽으면서 말씀을 따라 좀 살아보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어. 다시 마음을 다잡잖아요. 그것이 일종의 회개이죠. 그런데 이런 회개가 그냥 작심삼일이 되거나 이 회개가 그냥 순간 감정이 훅 올라와서 어떤 말을 고백하고 그냥 그것이 흐지부지 끝나버리면 그건 사실 정확한 회개는 아니거든요. 그냥 감정의 고백이고 그냥 결심 정도입니다. 회개라는 것은 내가 잘못된 길을 떠나는 거예요. 다른 길로 옮겨가는 거예요. 어떤 길? 말씀의 길로 내 삶, 내 길을 바꾸는 거죠. 이것이 회개이거든요. 자, 우리의 삶을 보면 이 회개를 정확하게 하지 않을 때 고백만 고백만 하다가 다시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조금 살만하면 다시 이탈하는 거죠. 그러다가 문제가 생기면 다시 돌아오죠. 여기에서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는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요. 사사기를 우리가 묵상해 가면서 바라기는 떠나 나오는 것. 단순한 작심삼일 혹은 몇 주 해보다가 쉬 사라져버리는 그런 결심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정말 회개된 삶, 회개하는 삶, 그 회개는 길을 옮기는 것. 내가 머물렀던 자리를 이제 일어나서 털고 다른 자리로 가는 것. 진정한 회개를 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사사기가 우리의 인생의 모습, 삶의 모습과 너무 닮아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하나하나씩 발견해 가면서 우리가 해야 하는 건 뭐라고요? 그 자리를 털고 말씀의 자리, 진짜 생명의 자리, 살아있는 자리, 능력의 자리, 은혜의 자리, 소망의 자리, 참 진리의 자리, 그 자리로 옮겨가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잇는 교회가 카페가 시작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장사하는 카페가 아니라 사역하는 카페입니다. 목회의 연장선인데요. 정말 그냥 뜨아 이게 2주 머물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일단 몸이 너무 고되고요. <laughs> 시간도 너무 없고요. 거의 초죽음이 되어서 집에 오곤 하는데 이제 리모델링을 셀프로 하다 보니까 안 해본 별별가지 일을 다 해보는 거예요. 페인트 칠도 해보고 며칠 전에는 큰 가위로 이렇게 전지, 그죠? 나무 자르는 것을 태어나서 처음 해봤습니다. 시멘트도 발라보고요. 정말 별별 일을 다 해보는데 그러니까 몸이 너무 고되잖아요. 도저히 이 뜨아를 준비해서 하는 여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 마음 안에 살살 올라오는 거죠. 꼭 해야 되나? 이따가 정말 거의 반나절 이상은 잡아먹는 그런 시간인데 이걸 꼭 해야 되나? 이거 하면 이걸 못할 것 같은데 계속 해야 되나? 이런 갈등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어떤 마음을 먹었냐면 이 뜨아를 통해서 나는 호흡을 했고 생명을 공급받았고 이것을 통해서 목회자로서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그런 힘을 내 안에 공급받았는데 이 길을 막아버리고 다른 것에 바쁘다고 다른 것이 눈앞에 막 벌어졌다고 여기에 빠져서 막 움직이면 결국은 시간이 지났을 때 아, 내가 살 수 없겠구나. 그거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무리 힘들어도 살 길을 열어야지요. 여러분, 살 길은 말씀의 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바쁘고 분주하고 눈앞에 큰 일들이 닥쳤다고 해도 살 길 막고 바쁜 길, 급한 길, 그것부터 막 달려가면 어떻게 돼요? 시간이 지날수록 내 호흡이 점점 떨어지면서 내가 기진맥진하면서 쓰러져 버리고 말죠. 살 길, 숨 쉬는 길, 말씀의 길, 묵상의 길, 하나님과 교제하는 이 길, 기도의 길, 여러분 이것은 막지 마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이 호흡의 길이 날마다 날마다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샬롬!